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플 마니아입니다. 지금 방송을 하다가 끊겨가지고 녹화 방송을 하는데요. 어, 녹화 방송을 한 십 분 정도 찍다가 제가 잘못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제목을 잘못 잡았다. 그리고 제가 잘못 전달해 드릴 뻔 했는데 방송이 지금 잘 안 돼가지고 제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제목을 잘못 가져와가지고 제목도 오늘 그냥 리플마니아가 간다라고 이제 붙였고요. 오늘 이거 내용을 보면요. 어, 스탠덜 이제 회장이에요. 스탠덜. 근데 저는 지금 제목에 붙였을 때는 다른 회사로 붙였죠. 다른 회사. 저는 이제 헷갈렸어요. 헷갈렸어. 저는 이제 붙였을 때 스탠다드 차, 차타스라고 했어요. 스탠다드 차타스. 이제 스탠다드 차타스도 리플사하고 이천십오 년도에, 이천십오 년도에 그 파트너십을 맺은 그런 회사거든요. 이런 스탠다드 차타드가. 근데 저는 이제 스탠다드 차타트가 얘기한 걸 이제 얘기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제 다 지웠고요. 이거는 오늘 제목이 아닙니다. 이건 제목이 아니고, 어, 그냥, 어, 빵형이 센텐더, 센텐더의 회장의 글을 언급을 하다, 이제 이거였어요. 이거. 근데 이제 제가 잘못 봐가지고 제가 이제 녹화 방송을 하면서 어 이게 뭐야, 센텐더였구나 라고 하고 이제 알았기 때문에 어 지금 다행히 방송 안 된 걸 오히려 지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짧게 방송을 하고 오늘 차트만 보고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그리고 되게 좋은 거, 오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오늘 방송하면서 제가 오늘 약간 좀 아리까리 하잖아요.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아무튼 그랬습니다. 자, 어쨌거나 다시 뭐 해석을 하자면요. 지금 해석을 하자면 빵형이 뭐라고 한 거냐면요. 이천십오 년에 오래전에 요 헤드라인하고 그 다음에 백서가 이제 오래전에 요 안나 보틴, 안나 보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센텐더의 의장이죠. 회장이에요. 회장. 의장. 그 센텐더가 이제 인, 인지를 했다고 합니다. 이제 디지털 퍼스트 컴퍼니가 어, 은행을 위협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제 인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빵형이 굉장히 이것은 어, 흥미로운 일이다. 근데 이제 두 사람을 보는 게 굉장히 흥미롭다고 봐요. 봐요. 그게 누구냐면은 요 안나 보틴이 예상했던 요 은행을 위협하게 될 것이다. 요 디지털 퍼스트 컴퍼니가 요, 요 이거를 예상했던 그 예상했던 그런 인지한 사람들이 누군지 되게 이제 보는 게 되게 재밌고, 어, 흥미롭고, 그 다음에 누가 이런 이 시간과 함께 굉장히 이제 scrambling 하냐. Scrambling이라고 하면 뒤죽박죽 완전히 섞여 있는 거죠. 그 계란이 뒤죽박죽 섞을 때 scramble이라고 하잖아요. 그렇듯이 이제 지금 이렇게 혼란 속에 있는, 이제 누가 이렇게 혼란 속에 있냐. 결국은 요 안나 보틴이 얘기한 거하고 얘기, 그 은행이 위협받을 것이다 라고 한 거에 대해서 예측한 사람하고 예측하지 못한 사람하고의 그, 그 사람들을 보니까 굉장히 흥미롭다. 이렇게 빵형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요 안나, 요 센텐더 의장이 이제 인식을 했었나 봐요. 이때 이천십오 년에 굉장히 빠르죠. 이천십오 년에 인식을 했다는 건 굉장히 빠르죠.
어, 그렇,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굉장히 빨랐고, 어, 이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여기, 여기는 여기 밑에 있으니까 요거는 읽지 않을게요. 여기 똑같아요. 이거하고. 요거를 읽겠습니다. 어, 어, 어. 자, 이게 왜 떴어? 자, 미스터 보틴이라는 한 사람이 이제 제공을 했는데요. 리플, 페이스북, 구글, 아마존이 요 The Big, The Big Four Guys라고 합니다. 네 개의 큰 이제 거대 기업이라는 거죠. 그런 guys인데, 어, 그리고 그들은 어, 위협적이다. 네, 그들은 이제 위협적이라고 합니다. 요 albeit one she thinks, 요 albeit one이 뭔지 모르겠어요. 요거를 수식해 주는 건데, 요거를 이렇게 수식해 주는 말인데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녀가 생각하기를 bank는 어, 잘 지금 어, 입혀져 있다. 이제 see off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제 없어질 것을 이제 잘 이제 정비가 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결국은 이제 요 네 개 기업으로 인, 네, 네 개 기업을 통해서 요 은행이 차츰차츰 없어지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서 if you think, 너가 생각했을 때, 어, 요 big guy, 요 big guys, 요 애플, 페이스북, 구글, 아마존을 생각했을 때, 지금 생각을 했을 때 그것은 은행이 아니다. 이것은 네 개의 큰 tech company다. 그쵸? 기, 그 tech 회사들이다. 그, 어, 우리보다 더 가치 있는, 요 센텐더보다 더 가치 있는, 센텐더는 그래도 이제 은행 쪽에 속하니까 이것보다 더 가치 있는 네 개 company다. 그래서 이제 큰, 요, 큰 기업들을 생각했을 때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더 많은 cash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어, 규제를, 어, 규제가 더 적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합니다. 결국 센텐더는 은행과 비슷한 그런 기업인데, 은행인데, 요런 사람들이 대기업을 생각했을 때는 이제 애플, 페이스북, 구글을 생각한다라는 거죠. 이제 그만큼 이제 은행보다, 원래는 은행이 돈을 많아야 되는데 은행보다 이런 기업들이 더 돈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은 이런 은행들이 이제 이제 뭐야 은행, 은행을 위협하게 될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요 갈링프링 하우스도 어, 요 digital first company, 예, digital first company로 이제 보나봐요. Digital first company가 첫 번째로 이제 생성된 이제 디지털 company죠. 이제 그런 company가 이제 은행들을 이제 위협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제 예측을 벌써 했구나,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렇게 이제 말을 했다고 언급을 얘기하려고 했는데, 요 센텐더인데 제가 지금 잘못 가져왔어요. 그래서 제목을 오늘 붙이지 않고요. 그냥 리플마니아 간다로 제가 제목을 붙일 겁니다. 그래서 대충 이렇게 파악하시고 넘어가시고요. 요 센텐더도 제가 그래서 자료 조사를 했거든요. 요, 요 스텐, 요 센텐더 말고 요 스탠다드, 어, 어딨어?
이게 당황스럽네요. 이게 하다가 이게, 이게 조사하다가 이제 서로 이제, 이제 스탠다드하고 센텐더하고 헷갈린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제가 하다가 헷갈렸는데 오늘 또 그리고 마침 또 스탠다드 차타, 차타, 차타르가 또 나왔어요. <laughs> 스탠다드 차타르가 또 나왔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헷갈렸어요. 스탠다드 차타르도 리플사하고도 이제 얘기했었죠. 어, 이천십오 년에 파트너십을 맺은 회사이기 때문에 저는 이 뉴스하고 비슷하게 겹쳐서 나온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아니라는 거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죄송하고요. 뭐 짧게 뭐 차트하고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려고 해요. 리플 굉장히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있죠. 지금, 어, 볼게요. 잠시 보는데 오늘 방송이 이상하게 좀 이상하네요. 왜 이렇게 끊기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인, 인터넷이 안 되는 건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올려, 올리는 거 보면은 인터넷에 문제는 없다는 거죠. 지금 녹화 방송도 잘 되고 있거든요. 이제 왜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하루봉으로 봤을 때 여러분 여기를 벗어나지 않아야 된다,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일단 뭐 여기서 약간 뭐 벗어난 듯한 하면서 다시 올라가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잘 버텨준 거예요. 지금 이렇게 잘 버텨준 걸로 보여지고, 왜냐하면, 어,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지금 구천 불대로 떨어졌네요. 지금 구천 불대로 떨어졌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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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죠. 이거 아직 바닥들이 오지 않았어요. 지금 거래량으로 다시 이제 제가 제대로 거래량을 보려고 하면 아직 오지도 않았어요. 이때는 제가 약간 희망적인, 그리고 약간, 어, 여기 올라온 그런 물기 때문에 그 거래량은 많이 안 나왔었잖아요, 사실. 근데도 제가 한번 믿어보려고 했었어요. 근데, 어, 어지없이 이제 깨고 너무 내려왔습니다. 이제 지금 요 매도가 계속 나오죠. 어디까지 떨어질지 봐야 돼요. 근데 지금 엑스알피는 지금 그것보다 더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아직 삼십육 센트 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토시로 봤을 때는 굉장히 지금 올라가고 있죠. 사토시로 봤을 때 여러분 이렇게 가고 있어요. 비트가, 아, 그 엑스알피가 굉장히 많이 버텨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지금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뭐냐면은 전, 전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기를 바라고 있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근데 이번 주에 이렇게 횡보하길 바랬는데 자꾸 이렇게 위로 올라가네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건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저는 뭐 오늘도 살짝 추매를 했고요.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완전 뭐 싸죠. 이 정도면 뭐 엑스알피는 뭐 싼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십 센트 아래는 무조건 더 굉장히 싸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더 매수를 하려고 하고요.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거라고 저는 보고, 보고 있습니다. 음. 잘 버텨주고 있어요. 아직 뭐 여기까지는 오지 않았기 때문에 잘 버텨주고 있고, 여기를 깨지만 않으면은 참 더 좋다, 일단은. 그래서 아직 뭐 엑스알피만큼은 크게 위험한 건 아니지만 이제 비트코인이 지금 이슈잖아요. 비트코인을 좀 잘 이제 보는 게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어, 어떻게 되는지 어, 좀 지켜봅시다. 바닥을 어디서 찍을지, 바닥을 어디서 찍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여기에서 이 이천 초반대에 끊긴, 보, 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기 뭐 칠천 불, 팔천 불, 요, 요 세 개 라인으로서 다 이제 보고 있더라고요. 요 세 개 라인으로서 이제 바닥을 보고 있는데, 바닥을 쳤을 때 거래량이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매수가 이렇게 안 올라오면은 지금 바닥을 확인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계속 내려간다고 봐야 돼요. 어, 더 계속 내려간다고 봐야 됩니다. 뭐 어차피 지금 다 이제 하락 시그널로 다 인지, 이해, 인식을 다 했기 때문에 이제 지켜보면 되고요. 이제부터는 사토시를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사토시하고 달러. 이제부터는 사토시, 저 사토시 별로 안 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부터는 사토시하고 달러를 좀 잘 봐야 된다. 지금 뭐 일주일 전부터 계속 사토시를 계속 집중적으로 보려고 하고 있는데, 웬만하면 전 달러를 더 집중적으로 봤거든요. 근데 지금은 달러하고 비트코인 차트, 그, 그, 그 사토시 차트를 좀 더 집중적이게 두 개 차트로 이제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방송을 짧게 월요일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요렇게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죄송하고요. 방송 차질이 생긴 거 죄송하고, 일단 제목이 또 잘못된 거 또 그대로 나갈 뻔했는데 수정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래서 뭐 요 정도로만 하고 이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